안녕하세요, 시온성 가족 여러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성도님들의 삶에 오늘 하루의 삶이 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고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또 오늘 하루를 오늘 말씀을 붙들고 저희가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의 뜻을 조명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순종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바른 예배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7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원래는 1장 1절에서 11절까지를 다 봐야 하는데 시간 관계상 5절까지만 읽겠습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에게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나단이 왕께 아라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아멘. 뒷부분은 오늘 하루 묵상 전체 하시면서 또 나누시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1장에서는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어느 때입니까? 가장 큰 대적이었던 블레셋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다윗에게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다른 작은 나라들하고 싸울 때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확신이 있었기에 늘 전쟁하고 이기고 정복하고 또 사울 왕이 계속 쫓아왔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도망을 했던 그 긴 세월, 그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가고 평안하게 궁에 살게 하신 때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레바논 산지에서 서식하는 백향목은 값비싼 재료입니다. 그래서 궁궐을 건축하거나 중요한 건물을 건축할 때 꼭 이 백향목을 사용합니다. 한국에서만 그렇진 않겠죠. 한국에서 가장 비싼 가구의 원재료가 되는 나무가 아카시아 나무라고 합니다. 아카시아 나무를 심으면 그 주변은 초토화된다고 합니다. 워낙에 단단하기 때문에 모든 영양분을 끌어들여서 레바논 지역에서는 백향목이 그렇게 좋은 나무였습니다. 근데 이 왕이, 다윗 왕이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그 좋은 백향목 궁에 사는데 주님 법궤가 이동식 천막 안에 있다는 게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상식적으로 봐도 다윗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이 이동하지 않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40년 동안 광야에서 계속 이동하였기 때문에 천막이 있는 성막에서 법궤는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이동식 천막에 있는 것이 마음이 불편하죠. 당연하죠. 두 번째는 예루살렘이 이제 안정이 돼가고 이스라엘의 수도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정치의 메카가 되고 모든 것이 중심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법궤를 이곳에 두는 것이, 성전을 세워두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봐도 맞는 논리이죠. 세 번째, 다윗은 하나님께 정말 감사했을 것 같습니다. 도망자가 아닌데도 도망자의 신분으로 쫓겨다니고 배신당하고 목숨의 위협을 받고 전쟁하고 많은 피를 흘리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편안하게 살게 하신 이 시간을 하나님께 정말 감사해서 법궤도 편안한 곳에 놓아드리고 싶은 것이 다윗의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3절 말씀에 보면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성전 건축에 대해서 긍정적인 답을 합니다. 선지자 역시도 그런 생각을 했겠죠. 4절 말씀에 그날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 선지자에게 임합니다. 5절부터 쭉 보시면 우리가 읽지 않는 뒷부분까지 보시면 주님께서는 다윗의 성전 건축 제안을 거절하십니다. 사실 어릴 때 이 부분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전쟁을 하고 아둘람굴에 갇히기도 하고 광야 같은 곳에 숨기도 하고 목숨이 위험하고 그 모든 상황을 거쳐서 이제 평안할 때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은데 주님께서 거절하셨다. 마음이 아파서 이 부분을 못 보겠더라고요. 그러나 나이가 들어서 제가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반드시 틀릴 때가 있구나. 내가 아무리 중심으로 바른 동기로 하나님을 섬겨드리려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해도 하나님의 뜻은 그것이 아닐 수 있다는 생각. 많은 사역을 하면서 경험을 통해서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충분히 이런 상황이 옵니다. 저는 오늘 이 한 가지 집중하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정확히 나와 있지 않지만 역대상 28장 3절에서는 다윗이 많은 전쟁 속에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성전 건축을 할 수 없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성전 건축 뒷세대 솔로몬에게 위임되는 장면이 역대상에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겠다고 한 것은 정말 하나님에 대한 감사, 사랑, 정말 깊은 신앙에서부터 비롯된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거절하십니다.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을 때 우리는 고집을 쓸 수도 있고 왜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후세대가 이룰 성전 건축에 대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깊은 기도로 준비했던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무엘하를 읽었지만 역대상에서 보면 28장 이후에 보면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이라고 나옵니다. 설계도부터 시작해서 그릇, 등잔, 금은 기구, 진설병, 갈고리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감으로 받았다고 나옵니다. 또 28장 19절 마지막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다윗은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이 아닐지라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중심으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재료부터 터부터 그리고 설계도부터 작은 것 하나까지 모든 것을 받은 것 그대로 솔로몬에게 정권 말기에 위임하고 줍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일은 하나님의 일이라고 분명히 말하는 장면을 우리가 역대상 28장 이후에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우리가 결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뒷부분이 어떻다 이렇다 이렇게 우리가 수식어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일을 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거절하셨다면 끝까지 고집을 부릴 것인가? 정말 내가 하고 싶은데 사역을 하다 보면 이런 일이 있습니다. 이분, 이 성도님과 이 성도님, 또 재직들과 일을 분담해서 하고 싶은데, 그래서 분담이 됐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일을 하고 싶은데 저 집사님이, 저 권사님이 저 일을 하니까 막 화를 내는 경우가 있어요. 막 그냥 시기하고 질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꼭 하고 싶고 내가 하려고 작정했는데 그렇다고 교회의 결정을 뒤엎을 수는 없으니까 계속 파토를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예배자의 삶, 시온성교회 성도님들의 삶, 저의 삶에 대해서 한번 이 부분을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내가 하고 싶어도 정말 내가 중심으로 원하고 오랜 시간 계획을 했었어도 주님이 거절하시고 no라고 하시면 우리는 그걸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뜻하고 전혀 틀리게 no라고 내게 전달되었을 때 과감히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에 맞춰 순종하는 것이 예배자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다윗에 대해서 많은 수식어를 붙입니다. 찬양사역자였고 많은 노래를 만들었죠. 성전에서 노래하는 노래. 그리고 찬양대를 구체적으로 조직해서 예배에 함께 참석하게 했습니다. 그는 용사였고 왕이었습니다. 리더십도 뛰어났습니다. 그런 다재다능한 능력을 가진 다윗. 하나님이 다윗을 왜 세우셨을까요? 왕으로. 다재다능해서, 노래를 잘해서, 리더십이 뛰어나서. 그런 구절 없습니다. 다윗은 목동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해서 세우신 이유는 모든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었기 때문에 다윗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많은 다윗이 많이 했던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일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대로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예배자의 삶입니다. 어떤 선한 것도 어떤 악한 것도 내 안에서 어떤 동기로 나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그것이 위반된다면 우리는 바로 버려야 합니다. 바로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키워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러나 저부터도 왜요? 라고 반문할 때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 이런 상황을 주시고 하나님 왜 이렇게 가야 하죠? 라고 반문할 때가 있습니다. 또 곧 돌아서서 회개하죠. 그것이 사람이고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삶이라는 주제로 하고자 했던 성전 건축에 대해서 거절하시는 그 부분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배웁니다. 주님의 뜻과 내 뜻이 맞지 않을 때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온 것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너는 안 돼, 네 뒷사람이 할 거야 라고 말을 했을 때 그대로 순종하고 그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함께 놓고 끝까지 기도하면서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늘 살아야 될 삶의 한 부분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시온성 가족 여러분, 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형제 자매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이 내 뜻과 맞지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무릎 꿇고 기도하며 주님의 뜻에 맞춰가야 합니다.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일입니다.
오늘 삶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거절하셨음에도 그는 끊임없이 준비했습니다. 기도로 내가 정말 하고 싶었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오랫동안 소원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거절하실 때는 주의 뜻에 바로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뜻을 온전히 따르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